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미세먼지가 많은 날, 이런 문자 아마 받아보셨을 거예요. 외출을 자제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외국 여행을 갔는데 문자가 왔는데 이걸 못 알아들으면 어떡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Cool. <laughs> 외출을 자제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영어로도 약간 문어체로 딱딱하게 들릴 수는 있지만 아마 이렇게 올 것 같아요. Refrain from going outdoors. Refrain from going outdoors. 외출을 자제해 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Refrain from 뭐뭐는 뭐뭐를 삼가다, 뭐뭐를 안 하다, 일부러 안 하는 거죠. 그렇죠? 외출하는 거. 외출하다는 그냥 go out 이에요. Go out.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할 때는 ing를 쓰죠, 보통. 그래서 going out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Refrain from going out 혹은 outdoors라고 할 수도 있어요. Outdoors는 뭐냐? 문 밖이라는 표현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집 문 밖은 그것도 역시 외출이라는 표현이겠네요. Go out, go outdoors 다 됩니다. Refrain from going outdoors. 그리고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 And stay safe. And stay safe. 안전에 유의하다라는 거는 안전하게 있어야 돼요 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stay safe. Stay는 머무르세요. 그 상태에 있으세요. 이고 safe는 안전한 이라는 표현이죠. 만약에 외국에 갔는데 이런 문자를 받으면 여러분 안전에 유의하면서 외출을 삼가야 되겠죠. 그렇죠? 자, refrain from going outdoors and stay safe.
Refrain from going outdoors and stay safe. Refrain from going outdoors and stay safe. Refrain from going outdoors and stay safe.